법치가 회복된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불법 탄핵의 진실을 반드시 밝히겠습니다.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의한 불법적 탄핵의 진실을 밝혀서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과 탄핵 무효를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사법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사법 독재를 이루었습니다. 공수처를 반드시 폐기시키겠습니다. 공수처 폐지를 통해서 사법부가 독립적 기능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경찰, 검찰, 그 다음에 사법부의 독립성을 보장하고 국가 권력과 거리를 두는 자유로운 기능을 다시 살리겠습니다. 대장동 특혜 의혹에 대해서 대장동 비리 사건의 특검을 통해서 여야를 막론하고 대장동 특검을 통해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부정부패 세력을 일소하겠습니다. 대장동과 같은 기초단체장이나 광역단체장들의 개발 특혜를 반드시 뿌리 뽑겠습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법치를 어기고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법이 살아있는 나라, 법치가 회복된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겠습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합니다. 돈을 가진 자나 또 권력을 가진 자가 법을 어기고도 심판받지 않는 그러한 풍토를 반드시 없애겠습니다. 깨끗하고 정당한 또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 데 반대합니다. 자유파 국민뿐만 아니라 모든 헌법의 개헌은 바로 국민의 동의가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오일팔은 지금 현재 진행형인 역사의 하나입니다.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을 반대합니다. 또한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을 반대합니다. 대한민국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동성애와 맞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동성애 시도를 철저히 저지하겠습니다. 또한 이적단체와 반국가단체들의 정치 개입을 원초적으로 막아내겠습니다. 사법부가 준엄한 잣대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지킬 수 있는 권력기관과 사법부가 청와대로부터 독립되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법치가 살아있는 나라, 공정이 살아있는 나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